앞으로도 좀 할 일이 많다고 말씀하셨고, 그 이만 교회 어, 지금 쉬운 목회와 함께 지금 이제 앞으로 중점적으로 할 일이 많다고 한 그 말씀 중에서 앞으로 중점적으로 해야 될 그런 사역과 비전에 대해서 마무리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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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예.
예. 제가 지금 명예선교사로 임명받았다고 그랬잖아요.
예.
제가 지금 외국에 우리 이제 아주 성공하신 목사님들 여덟 명이 팀을 이뤄가지고 외국에 신학교를 개설해가지고 삼 년 커리큘럼으로 이제 운영한 지가 삼십 년도 넘었습니다. 선교 다닌 지가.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중국 또 인도 이제 중점적으로 하다가 중국도 추방당하고 인도도 추방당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태국에다가 신학교를 운영하고 이번에 또 미얀마에다가 하나 또 개설하고, 그래서 이제 신학, 아니, 그 선교하는, 사실 나는 선교를 주축으로 하려고 그랬고, 두 번째 사역은 이제 이만교운동본부에서 훈련원 사역. 근데 두 가지를 내가 놓고 기도를 했어요. 근데 선교는 지금 이제 계속 그 일, 뭐 매달, 거의 매달마다 나가다시피 해야 되는 그런 그 선교 사역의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오라는 데가 엄청 많고요. 선교지가.
네.
그래서 그 신학교를 해달라는 데도 많고, 그래가지고, 어, 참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고, 그리고 이제 국내 사역으로서는 이제 이만교 운동본부를 통해서 하고, 지엠에스, 그 세, 총회세계 선교회, 선교사들을 그 훈련원에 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특강하고, 이 책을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사실 쓴 거예요. 나눠주고, 특강하고, 그분들도 점식사 대접해드리고, 이제 이런 사역들을 지금 이제 많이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책을 이제 아까 그 말씀해 주신 것처럼 유튜브 같은 것도 좀 잘 그 연구해가지고, 이건 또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방편이니까 그런 것도 하고, 이제 주로 사역은 이제 선교 사역하고 국내 목회자 사역,
음.
예.
목회자 훈련. 왜냐면 뭐 평신도는 하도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제 그런 사역에 좀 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김만규 목사님께서 한번 기도해 주시고 기도로 마, 맞춰주시고 우리 이춘복 목사님 응원하는 박수를 기도 마친 뒤에 우리가 박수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기도 한번 해주세요.
예.
지금까지 지켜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네.
주의 종을 붙들어 주셔서 마지막 날까지 영광 받으시는 일이 많게 하옵시고 주의 뜻이 그대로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일을 맡고 필요한 물질도 주시고 많은 사역자들도 보내어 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마음으로 작정하고 시작하는 모든 일이 주 안에서 이루어지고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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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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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귀한 사역 수고하십니다.
아유, 늦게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이렇게 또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뵙게 돼서.
이제 말씀은 안 하셨는데.